안녕하세요, Siamin입니다. 오늘은 사이타마가 왜 대머리가 됐는지, 왜 하필 대머리인지. 한국에서는 유독 대머리가 치명적이에요. 아, 대머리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왜냐면은 M자형이 있어요. 여기. 예, 그리고 저희 할아버지가 대머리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대로 시작합니다. 원작에 보시면 사이타마는 무적의 힘을 얻는 대신 대머리가 되었다고 말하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만화 설정으로만 생각하고 대충 넘어갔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그냥 웃기려는 설정인 건지 알아보기 앞서 우리 사람에게 머리카락이 왜 필요한지, 머리카락의 역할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학자들에 의하면 예전 인류는 털을 온몸에 두르고 있었는데 문명이 발전하고 문화가 다분화되면서 커뮤니케이션이 인간의 생존에 필수적인 요소가 되다 보니 지금처럼 겨드랑이 머리털을 제외하고 다 빠져버렸다고 합니다. 근데 머리털이 남은 이유가 사회적으로도 중요한 신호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뇌보호 역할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남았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이타마는 이런 기능들을 다 잃었죠. 그러면 사이타마는 유전적 대머리가 아닐까? 우리 주위에서도 대머리를 간혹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삭발하지 않는 이상 20대 초중반의 나이에 대머리가 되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유전이라고 하더라도 머리가 풍성하다가 3년 만에 갑자기. 그렇다면 리미터가 해제되면서 유전자가 변형되고 완전히 새로운 종으로 진화한 것은 아닌가. 일부 학자들에 의하면 털이 없어지는 것이 진화의 방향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진화 이론 중에서 정향진화라고 있는데요. 정향진화란 환경이나 물질적 조건에 의한 진화가 아닌 정해진 방향대로 어떤 신비한 힘에 의해 진화하는 것으로 생물 집단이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변화를 축적하다 보면 새로운 종으로 탄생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맞다면 사이타마는 모든 적을 한 방에 해치워 버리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수련과 끊임없는 전투 경험을 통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새로운 종으로 진화를 이뤄낸 것은 아닐지. 그것도 우리 인류가 몇백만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룩한 것을 단 3년 만에. 아마 작가님도 대머리를 그냥 넣었을 것 같진 않고 무언가 변화를 의미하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보면 사이타마의 강함이 조금 이해되기도 합니다. 보통 영화나 다른 애니로 보면 괴물이 나오거나 외계 종족이 침략했을 때 암울해요. 왜냐면 괴물이나 외계인에게 우리 인간은 항상 약자였으니까. 그런데 원펀맨에선 우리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백수 같은 인간 때문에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두려워해요.
これは。
ようやく満足のいく仕事ができたんだ。思えば、俺はやめ時を探していたのかもしれんな。これは俺の最後の仕事。集大成だ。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